스탯 공개합니다. Let's go. 3, 2, 1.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레벨 231 흑기팡 스펙 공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흑자님 별풍선 11개.
개본 그 자리물이 11개를 팽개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뭐 제 템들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레벨 231 흑기팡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펙을 공개하기에 앞서 이거는 아셔야 됩니다.
사간잔 꾸럼님 별풍선 10개 감사.
아, 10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10개 감사드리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목이 아파가지고 잠시만요. mmojang 좀 들게요. mmojang 어딨냐? 야! 편집자야! 이거 mmojang 찾는 거는 편집해라. 아, 미안해요. 야, mmojang 어딨어? mmojang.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시간 끄는 거 아니에요. 시간 끄는 거 아니에요. 야, 씨, mmojang, 씨발, 어딨어, mmojang! 아, 야, 자막으로 쓸게요. 자막으로. 아, 자막으로 할게요, 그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우, 시간 끄는 거 아니에요. 자막으로. <coughs> 일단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거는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케인 포스, 전부 다 만렙시. 힘 플러스, 몇이냐? 700에다가, 800에다가, 800, 1200. 레벨 250 만렙시. 제가 이제 레벨 240 찍으면 힘이 700 정도 올라가요. 한 700 몇십? 한 750 플러스 1000, 약 플러스 1500. <coughs> 그래서 <coughs> 총 힘 2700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음. 여러분들, 이거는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레벨이 낮아서요. 레벨이 낮아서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스펙이 좀 딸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팡이요의 카이저 스펙 공개합니다. 매용만 쓰겠습니다. No buff입니다. 공격 모드랑 매용만 썼습니다. 공격 모드는 아, 우리 거미추 하시는 10개 고맙습니다.
거미 추만 추냐님 별풍선 10개
공격 모드랑 매용만 썼습니다. 바로 갑니다. 스택 공개합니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Let's go. 3, 2, 1 갑니다. 힘 61,319고요. 카이저는 매용밖에 없습니다. 스탯.
<coughs> 형님들 이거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카이저는 일단은 매용 하나밖에 없어요. 스탯 올라가는 게. 매용 빼고요. 스킬 전부 다 빼고 59,824입니다. 스킬을 전부 다 빼고, 사실상 이거 스킬을 쓰는 것보단 스킬을 전부 다 빼고 스탯이 중요하긴 하죠.
형남이님 별풍선 74개 감사합니다.
형남이님 우리 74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예, 매용 이제 레벨업 조금만 더 하면은 레벨을 한 3업 그 정도만 하면은 일단은 뭐 매용 안 쓰고도 6만이 가능하죠. <coughs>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새로 받았습니다. 드래곤 엠블렘, 자, 보조무기. 제가 이거 재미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 재미로 만든 건데 힘뻥템. 지금 해방된 카이세리움 힘퍼템도 이제 만들고 있어요. 예, 조만간 힘 10몇만 찍는 거 한번 해보려고. 자, 이 상태에서 <coughs> 시드링을 착용해서 시드링을 써주게 되면요, 이렇게 힘이 94,000 정도의 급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 재미로 하는 건데, 이건 재미고요, 재미고요. <coughs> 자, 61,319고요. 자, 아이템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스터 이어링. <coughs> 첫 번째는 마이스터 이어링입니다. 자, 두 번째. 예, 감기 걸려서 기침 죄송해요. 야, 사실. 자, 두 번째. 여러분, 사실은 이번에 아이템 맞추면 반지가 하이라이트는 아닙니다. 예, 반지 하이라이트는 아니고. 자, 세 번째. 자, 무르무르의 로드링. 요거는 additional 바꿨습니다. 이거는 additional을 더 좋게 바꿨어요. 야, 이거 브금 시끄러우니까 우리 브금 좀 좋은 걸로 갑시다. 자, 요거는 additional을 지금 한 번 더 돌린 상태고요. 그리고 실버 블라썸 링. <coughs> 야, 근데 여러분들, 근데 맘만 먹으면요, 이거 공격력 12 달린 거 이거 전부 다 힘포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그죠? 공격력 12 달린 것도 많은데 맘만 먹으면 뭐 훨씬 더 올릴 수 있어요, 스탯은. 자, 실버 블라썸 링.
제 아이템은 전부 다 직작입니다. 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윗잠재 33%. 이거는 복귀 전에 블랙큐브로 30%에서 33%로 바꿨습니다. 영환불도 돌렸고 30%에서 33%로 블랙큐브를 오지게 돌려서 3% 올렸습니다. 그리고 additional까지 변경을 했고요. <coughs> 자, 메커레이터 펜던트. 이거 추천수 목표치를 제가 좀 오른쪽으로 좀 해둘게요. 예, 제가 좀 이렇게 좀 해두겠습니다. 자, 메커레이터 펜던트 이거 썰을 좀 풀자면, 우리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시는 분들, 제가 저거를 새로 만든 건데 라선펜보다 스공이 8,000 올라요. 메커 만든다고 지금 한 800만원 썼는데요. 스공이 8,000 올랐습니다. 8,000. 기가 막힙니다. 개 같아요 그냥. 제가 왜 만든지 싶어요. <coughs> 자, 성배. 자, 성배고요. 성배. 힘 92에 all stat 6%고요. 자, 그 다음 무기입니다. 이번에 좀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11 magical 리턴작, 그리고 윗잠재 전부 orbital additional 030%, 그리고 위대한 크리 3%고요. 공격력 3%고요. <coughs> 이거 일부러 최대초 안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벨트. 이것도 추옵은 괜찮아요. 64에 6%니까 힘 110급 이상은 됩니다. 윗잠재 33%. 네, 뭐 이런 상태고요. 여러분 사실 제 템은 이제 앱솔부터가 진짜입니다. 그죠? 자, 앱솔 갑니다. 모자! 자, 모자 같은 경우에는 프라임이랑 ultimate 작을 섞은 겁니다. 이그드라실과 프라임 ultimate 전부 다 섞은 거예요. 힘 359에 all stat 6%까지 달려있죠. <coughs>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바꿀 생각이라, 요거는 지금 더 좋은 걸로 만들고 있어요. 사실 spec up이 더 남은 건데, 이거 이제 힘 50급 추옵, 네, 거기다 지금 새로 만들고 있어요. 윗잠 33% 띄우면은 그때 나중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Shiny Red Warrior 마이스터 심볼이고요. <coughs> 아, 그리고 또 요거 카핑 마크 additional 돌렸습니다. 원래 additional이 그 옛날에 아이템 공개했었을 때는 additional이 구렸는데 지금 75 10렙당 플러스 1 additional 바꾼 상태고요. <coughs> 자, 상의. 네, 상의랑 하의는 그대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자막 보이시죠? 힘을 총 2000 몇백이나 더 올릴 수 있어요. 만렙을 찍으면 힘 2700, 심볼과 만렙으로 2700을 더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additional의 공격력 빼고 퍼센트 달면은 사실 힘 1000에서 2000 더 올릴 수 있는데, 근데 그런 짓은 안 할게요. 예, 근데 그런 짓은 좀 돈 낭비라. 자, 힘 48에 all stat 6%인데 바지가 좀 추업이 조금 안 좋아요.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 중에 바지가 추업이 좀 많이 안 좋은 편이에요. <coughs> 이거 추업은 조만간 다시 돌리겠습니다. 자, 신발. 자, 신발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직작한 거예요. 이번에 복귀한다고 윗잠재도 다 직접 했고요. additional도 직접 했고요. 전부 다 직작. 자, 우리 새로 오신 많았습니다. 자, 이게 신발입니다. 신발. <coughs> 자, 그 다음에 귀걸이가 여러분 진짜 사기템. 이거는 진짜 미쳤습니다. 추업도 사기인데 추업이 내 성배랑 똑같아. 92에 6%예요. 근데 리턴 놀긍작 놀긍온 300장 썼습니다. 놀긍온 300장 때려박아서 극으로 끌어올렸어요. 놀긍작만 현금 200 이상. 예, 놀긍작만 현금 200 이상. 아, 다 제 아이템은 전부 다 직작이에요. 전부 다 가외 10이라 보시면 돼요. 제가 이번에 이거 귀걸이 조금 썰을 풀자면 귀걸이가 두 개 더 있어요. 아, 더 있는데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들었거든요. 원래는 이거 꼈어요. 원래는 옛날에 이거 꼈잖아요. 스칼렛. 원래는 스칼렛을 끼다가 하, 이거 마음에 안 든다. 새로 만들자. 그래서 만들었는데 스공이 30만 올랐어. 근데 아, 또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만들게 된 게 요겁니다. 예.
<coughs> 자, 우리 새로 씨 반갑습니다. 자, 여기 귀걸이고요. 자, 견장. 이거는 이제 이그드라실에 힘 15 달았고요. 그리고 긍온으로 5산가 4온가 붙인 거. 네, 그렇게 작을 했고요. 22성. 일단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애잠 별론데 그러시는데 제가 스펙이 나쁜 게 아니어서 힘 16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이제 힘 16 달린 거는 나중에 차차 힘 16 돌릴 거예요, 다. 나중에 차차 돌릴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coughs> 근데 힘 <coughs> 16이나 5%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제 기준으로. 자, 이거 장갑은 뭐 제가 복귀 방송 때 보여드렸잖아요. 네, 장갑 크크 올테퍼고요. 크크크는 정말 막 로또 맞은 사람들이 그걸 사야 돼요. 예, 크크크는 직접 못 띄웁니다. 그거는 진짜로 제 아이템 지금 끼고 있는 걸 전부 다 팔아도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300만원 질러봤는데 그 크크크 나오는 거는 그 사람 새끼 아닙니다. 진짜 그거는 안 나와요. 그냥 안 나와요. 제가 막 엄청 돌려봤는데 아, 절대 안 나와요. 아, 힘들더라고요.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요. 그거는 사야 돼요. 직접 못 만들어요. 직접 못 만들어. <coughs> 자, 엠블렘. 아, 제가 또 엠블렘으로 유명했죠. 윗잠 제가 또 오비탈에다가 additional 030% 띄웠었죠. 그죠? <coughs> 자, 이렇게 드래곤 엠블렘이고요. 자, 시로의 배지와 시로의 몬스터 파커. 근데 여러분, 제가 방무가 조금 높아요. 방무가 보시면은 보공 295%에 방무가 97%인데 여기에 오라 웨폰까지 쓰면은 방무가 98% 돼요. 그래서 사실 보조무기에 보보공을 달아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조만간 바꾸려고 봉인 안 해놨죠. 지금 자물쇠로 안 잠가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조만간 방송에서 보보공으로 천천히 바꿀 거예요. 그리고 보보공으로 바꾸는데요. 40, 39% 이딴 거 안 씁니다. 무조건 오비탈만 씁니다. 오비탈 나올 때까지 돌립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보공 80%에 공 9% 이상 뭐 이런 걸 원하고 있긴 해요. <coughs> 제 무기도 전부 다 오비탈이잖아요. 그래서 보조 무기도 오비탈로 전부 다 맞추려고 하는 거고요. 자, 보보공. 그리고 additional은 제 이제 크리티컬 확률이 좀 높아져서 이제 레벨업도 하면은 하이퍼 크리까지 찍으면 크리가 100% 넘어가기 때문에 additional도 공격력 30% 띄울 겁니다. 지금은 뭐 중간 스펙 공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실은 나중에 아케인 포스 전부 다 만렙 찍고 레벨도 이제 240 넘어가고 보조무기도 돌리고 뭐 나중에 한번 스펙 공개 제대로 한번 더 하겠네요.
자, 그 다음 망토입니다. 아, 목이 쉬었어요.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이거 망토예요, 망토. 아, 근데 여러분들, 근데 <coughs> 아니 형님, 근데요. 제가 이거 보조무기를 얼마 전에 방송에서, 아유 자연이 50개 고맙습니다.
빨간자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유 자연이 50개 감사합니다.
완전 세시네.
완전 세시네. 아유 고마워요. 여러분, 이게 보공이 제가 5% 올리는데 200만원 썼거든요. 이게 너무 안 나와요. 자, 리퀴드는 윗잠 33%가 안 나와서 일단은 30% 꼈습니다. 일단은 30% 꼈고요. 윗잠 33%가 너무 안 나와서 이것도 조만간 큐브를 돌려서 33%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제 목표를 말씀드리면요, 모든 템 전부 다 윗잠 33% 박는 겁니다. 직접 큐브에서. 제가 지금 뭐 도미도 복귀 전에 블랙 큐브로 33% 바꿔왔고요. 옛날에 이거 30%였던 목걸이였는데 33%로 바꿨고요. 바꾼 게 몇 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coughs> 이제 전부 다 한번 33%를 노리고 이제 좀 해볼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무가 좀 높긴 한데 이게 방무가 높으면은 뭐 보스, 뭐 상위 보스에서는 나쁘진 않아요. 뭐 그렇게 약하진 않고요. 자, 우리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고요. 매용만 쓰고, 그리고 no buff, buff를 안 쓰고는 힘이 59,824입니다. 사실 이거는 뭐 레벨 뭐 한 1, 2, 3, 아, 2, 3만, 2, 3원만 해도 바로 6만 되겠네요. <coughs> 아무튼 지금 매용 쓰고 61,319예요. <coughs> 자, 일단은 전부 다 뭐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일단은 카이저로 스공이 이제 앞에가 no buff로 3200만, 거의 no buff로 3200만에 뭐 3500만이면은 굉장히, 굉장히 높은 거고요. 자, 아, 보스는 오늘 안 합니다. 보스는 내일 하고요. 아, 자, 데미지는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스는 내일이에요. 데미지를 보여드리면, 잠깐만요. 일단 일반 몹부터 보여드릴게요. <coughs> 그 시드 링 안 쓰고 보여드릴게요. 안 쓰고. 잠깐만요. <coughs> 근데 여러분, 카이저가 센 직업이 아니어서, 아, 시드 링. 자, 일단 일반 몹 보여드릴게요. <coughs> 여기가 이제 아르카나 맵이죠? 아, 버프를 뭐 써야 되지? 잠시만요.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요거랑 엠버 써? 엠버 써요, 엠버? 여러분, 엠버링크. 엠버링크 쓸까요, 여러분? 엠버링크 쓸까요? 쓰지마. 오케이. 그럼 기본 버프만 씁니다. 기본 버프만.
그 다음에 뭐 일반 필드몹에서는 네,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네요. <coughs> 예, 일반 필드몹. 여기서 이제 엠버 버프를 쓰면은 14억, 15억까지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제 시드링까지 쓰면 어마어마하죠. 예, 시드링을 끼고 <coughs> 일반 몹 데미지를 뻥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시드링을 끼고요. 예, 일반 몹 데미지를 뻥을 해볼게요. 아까 시드링은 못 봤으니까. <gasps> 기가댐 씨발 일반 몹 맞아? <laughs> 야, 개센데. <laughs> 야. <coughs> 포스 댐뻥 맞잖아요. 포스 댐뻥. 아, 그러네. 포스 댐뻥 맞네. 그래, 좀 세지긴 해. 포스 댐뻥 때문에. 기다려봐. 아, 자, 잠시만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한번 데미지 볼게요. 저도 궁금하네요. 자, 길드 스킬 있나? 여러분, 이거 허수아비 길드 스킬 돼요? 보공비랑. 아, 돼요? 한번 궁금하네요, 저도. 자, 노블레스 스킬 보유. 아, <coughs> 형들 이거 찍고 올게요. 나 영매 여태 안 썼다. 여태 영매 안 썼다, 영매. 익스레드 그런 거 안 먹어도 돼요. 무슨 그렇게까지 도핑 받을 필요 없어요. 그렇게까지 받을 필요 없습니다. 아씨, 안 되네. 여러분, 여기는 경쟁이에요? 내가 마왕 발록은 또 처음 와보네. 와, 기가 51억, 씨바! 54억! 52억! 맥댐. <laughs> 와, 세네요. 네, 옛날보다 많이 세졌다. 옛날에 내가 그 보스 공개했을 때보다 많이 세졌네. 딜이 차원이 틀린데?
아, 기가 100억 아니에요. 기가 100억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하이퍼 스킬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하이퍼가 아니고 5차 스킬. 아이고, 이거 Guardian of Nova 이거고요. 그리고 기가는 55억인가 54억까지 뜬 것 같아요. 시드 링 쓰고 기가 50억에서 54억? 예, 그 정도? <coughs> 시드 링 포함. 시드 링 쓰면. 야, 그럼 시드 링 쓰고 이제 카벨룸 패면은 반감이면은 25에서 30억씩 박는 거냐? <laughs> 아, 그럼 뭐 나중 가봐야 알겠죠, 그죠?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이제 흑기팡 또 간단하게 중간 스펙 알아보기 했는데, 제가 아직 바꿔야 될 템들이 몇 개 더 있어서요. 그리고 레벨업도 아직 안 했고 조만간 이제 레벨업도 하고 이제 심볼도 차고 뭐 이렇게 위에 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벨업이랑 심볼만으로 힘을 2700 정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만렙시 힘 2700 정도 뻥튀기 가능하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조만간 이제 보조무기도 옵션 바꿔가지고 한번 엄청난 딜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팡이였습니다.